안녕하세요. 행복한 농부입니다. 지금 8월 14일, 8월 14일, 8월 중순인데요. 지금 쪽파를 심으세요. 그러면 김장 때 수확 가능합니다. 올 봄에 씨앗으로 쪽파를 이제 씨앗을 종구를 키운 건데요. 다시 지금 8월에 심어 봅니다. 하나는 10cm 정도 간격으로 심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밭 만들기 할 때는 유박거름 좀 뿌려 주었습니다. 그리고 쪽파 머리는 자르지 않아도 됩니다. 농협기술센터에서 쪽파 머리 자른 것과 안 자른 것의 크기 차이 이런 것을 비교해 봤을 때 이렇게 그 위에 뿌리가 가지런히 나는 그런 현상은 있지만 이 뿌리 위에 머리를 자른다고 해서 특별한 차이는 없다라는 결과를 내놓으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올해 위에 자르지 않고 그냥 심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저는 또 경운을 하지 않았어요. 지금 3년째 무경운으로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는데 유박하고 퇴비를 밭을 이렇게 뒤집지 않은 밭 위에다가 뿌려주고 한번 뒤집어, 한번 살살 이렇게 퇴비가 섞이도록 위에 호미로 이렇게 흙을 모아주기만 하고 경운은 하지 않았습니다. 지금 8월 중순이니까 쪽파 심어서 김장 때 맛있는 쪽파 수확하자고요. 지금 심는 쪽파는 참고로 좀 가늘게 올라오는 게 특징입니다. 그리고 8월 말 9월 중순쯤 돼서 8월 말쯤에 다시 쪽파를 심으면 아주 튼튼하게 쪽파가 올라옵니다. 쪽파는 두 번 심으시면 좋겠습니다. 행복한 농부였습니다.